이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붙잡고 힘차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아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제자들의 섬김과 헌신은 날마다의 삶 속에서 신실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가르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제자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치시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제자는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죠. 종은 직무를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종들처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주인을 기다리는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만약 주인이 돌아왔을 때 종이 깨어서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다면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주인이 아무리 늦게 온다고 할지라도 복 있는 종은 깨어서 주인을 맞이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제자들은 어쩌다 한번 그렇게 순종하거나 나중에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태도를 보여서는 안 됩니다. 언제 임할지 모르는 마지막 때를 기다리면서 매일의 삶 속에서 성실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등불을 켜들고 어두워진 세상을 밝게 비추는 사명을 주인이 올 때까지 성실하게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언제 올지 모르는 도둑에 대한 비유를 통해 항상 깨어 있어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시죠. 도둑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언제 임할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제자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맡겨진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때가 언제인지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알려고 하지도 말라고 강조하셨죠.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라고 하신 것입니다. 때를 알고자 하는 마음은 그때 맞춰 준비하면 된다는 그러한 간사한 생각입니다. 우리는 매일을 마지막 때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도둑이 들 때를 알지 못하지만 항상 도둑이 들 것에 대비해야 하는 것처럼 주님이 오실 때를 알지 못하지만 항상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마지막 때를 생각하는 것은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때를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우리는 아마 오늘이라는 생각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또한 자신의 생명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사실도 외면하지 말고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을 기억하는 삶은 우리가 매 순간 충성스러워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아마 오늘이라고 하는 생각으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최선을 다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충성과 헌신과 봉사를 아끼지 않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